아, 졸음 싸우려 하지 말고 지금 바로 충전하세요.
지금 당신의 선한 영향력으로 세계는 하나가 됩니다. World is one.
오래 사랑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인사돌, 불편했던 잇몸이 편안해지잖아요. 꾸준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인사돌, 생약이라 전 참 좋았어요. 써보면 편안해집니다. 인사돌 플러스.
어떤 배역이든 자신 있게 소화할 수 있는 힘. 바로 면역력. 제 면역력의 답은 바로 금산 인삼. 면역력에 답하다. 하늘 선물 금산 인삼.
이 집도 저 집도 닥터피엘 닥터피엘 샤워도 세면대 주방도 닥터피엘 닥터피엘.
요즘은 집집마다
닥터피엘.
사랑도 쌓고 교양도 쌓고 실력도 쌓아야 하지만 좋은 잠부터 쌓아야죠. 좋은 잠이 쌓인다. 좋은 나를 만든다. 에이스 침대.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팔일 토요일 MBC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 수는 이천팔십칠 명으로 이틀 연속 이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 가운데 추석 귀성 행렬이 시작되면서 전국적인 확산도 우려됩니다. 박진주 기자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이천팔십칠 명입니다. 전날보다 칠십구 명 늘면서 이틀 연속 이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천 명대 확진자 규모는 이달 들어 여섯 번째로 금요일에 확진자가 이천 명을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또 신규 확진자 수인 이천팔십칠 명은 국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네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감염 경로를 보면 국내 발생이 이천사십칠 명, 해외 유입이 마흔 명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확산세도 여전합니다. 서울에서 칠백 명, 경기 육백육십오 명 등 수도권에서만 총 천오백십 명이 확진되며 국내 발생 확진자 가운데 칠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고 비수도권에서는 전북 칠십이 명, 대구 칠십일 명, 부산 마흔아홉 명 등 이십육 퍼센트 수준인 오백삼십칠 명이 확진됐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되면서 수도권에 집중됐던 유행이 명절 고향 방문을 통해 비수도권까지 확산세가 퍼지지는 않을까 방역당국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예방접종 완료자를 중심으로 최소 인원만 고향을 방문하고 휴게소 내 취식 금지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어제 하루 육십오만여 명이 일 차 접종을 받아 누적 일 차 접종자는 삼천육백칠만여 명으로 늘었고 인구 대비 접종률은 칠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접종 완료자는 총 이천백사십구만여 명으로 인구 대비 사십이 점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아직 접종받지 못했거나 예약하지 않은 미접종자 오백만 명에 대해 추가 예약도 오늘부터 시작되며 사전 예약은 오후 여덟 시부터 삼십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온라인 사전 예약 사이트를 통해 접종 예약이 가능합니다. MBC 뉴스 박진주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화이자 백신의 부스터샷, 즉 삼 차 접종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회의 결과 반대 의견이 압도적이어서 다음 주부터 추가 접종을 하겠다던 바이든 행정부의 계획에 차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워싱턴 김수진 특파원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자문위원회가 오는 이십 일로 예정된 바이든 행정부의 화이자 부스터샷 접종 계획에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전문가 자문회의는 오늘 일곱 시간에 걸친 공개 토론을 벌인 뒤 표결에 들어갔으며 십육 대
Hard. I can understand where certain populations, as Doctor Offit mentioned, the
Healthier families.
이로 부스터샷 승인에 반대했습니다.
It means more consumers dining out, shopping.
기존의 이 차 접종만으로 충분히 효과를 보고 있고 부스터샷의 필요성이 충분치 않다는 겁니다.
This vote did not pass since the majority voted no. Thank you.
또 삼 차 접종 시 젊은 남성들에게 심근염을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전문가 자문위는 무엇보다 화이자 측이 부스터샷의 안정성과 관련해 충분한 자료를 제공하지 않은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화이자 측은 이스라엘의 연구 결과를 주요 근거로 제시했는데 일찍부터 정부의 결정으로 광범위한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한 이스라엘의 경우 연구 결과에 편향성이 있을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One of the uh, issues in uh, this is that much of the data that's been presented and is being discussed today is not peer-reviewed and has not been reviewed by F D A.
자문단의 결정은 구속력이 없는 권고안이지만 전통적으로 에프디에이는 자문단의 결정을 따라왔습니다. 과학자들의 결정을 뒤집기는 어려운 만큼 다음 주부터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하겠다는 바이든 행정부의 계획은 차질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워싱턴에서 MBC뉴스 김수진입니다.
개발 사업 과정에서 거액의 배당금을 가져가 성남시 대장지구 특혜 의혹에 휩싸인 기업 화천대유에 대해서 경찰이 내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금융정보분석원은 이 년 전 화천대유의 자금 흐름에 수상한 점이 있다는 내용을 경찰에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현재 서울 용산경찰서가 사건을 넘겨받아 입건 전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추석 연휴 첫날인 오늘 오전부터 전국 고속도로 곳곳에서 정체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귀성 방향 정체는 낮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가장 심해졌다가 저녁 여덟 시 무렵부터 해소될 전망입니다. 귀경 방향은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가장 막히고 저녁 일곱 시쯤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두 시, 열두 시를 기준으로 서울 요금소를 출발하면 부산까지 다섯 시간 십 분, 광주까지 세 시간 오십 분, 강릉까지 두 시간 사십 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오늘 하루 평소 주말 수준인 사십삼만 대의 차량이 수도권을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연휴 잘 시작하고 계신가요? 추석을 앞두고 태풍이 물러가고 나니 마음도 홀가분합니다. 현재 서울에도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 있는데요. 햇살이 다소 강해서요. 오늘 서울이 이십팔 도 안팎까지 올라 더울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면 금세 선선해집니다. 체온 조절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연휴 초반까지는 맑은 날씨가 이어질 텐데 추석 당일에는 오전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더 이어지는 강원 영서와 경상권을 제외하고는 밤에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 강원 영동과 제주에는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남부 내륙 지역에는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최고 기온 광주 이십팔 도, 대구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 수요일에는 중부지방에 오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안한 한가위 되세요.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